3호선 전동차의 출입문은 자동으로 닫히며 출입문이 닫힐 때 사람이나 물건이 끼일 경우 출입문은 자동으로 다시 열렸다가 닫히니 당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황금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황금, 황금.
손, 손, 손.
많이 찍었어. 많이 찍었어요. 나도 주행영상 찍어.
승객 여러분, 승강장 안전문이 닫힐 때에는 끼일 염려가 있으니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어린이 세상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강세로 신협.
신협중앙회 대구 경북본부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Children's World. Children's World.
승객 여러분, 열차 내에는 노약자와 장애인, 임산부, 휠체어 탑승 승객, 영유아 동반 승객을 위한 보호석과 배려석이 마련되어 있으니 자리를 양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수성구민운동장, 수성구민운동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호 정형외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usong District Stadium. Susong District Stadium.
이번 역은 수성시장, 수성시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구광역시 교육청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usong Market. Susong Market.
3초 후 출입문을 닫습니다.
승객 여러분, 1호선 율하, 안심역, 2호선 연호, 수성 알파시티역에서 앱으로 호출하는 대구 BRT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혁신도시 및 수성 알파시티로 가시는 승객께서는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대봉교, 대봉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aebonggyo, Daebonggyo.
3초 후 출입문을 닫습니다.
승객 여러분, 열차 내에 임산부 배려석은 임산부에게 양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건들바위, 건들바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ondelbawi, Gondelbawi.
잠시 후 출입문을 닫습니다.
이번 역은 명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228 민주운동 기념회관 시각장애인 연합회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고 평화명동 또는 안심, 하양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승강장 바닥에 안내선을 따라 가면 1호선으로 갈아타실 수 있습니다.
나 지금 서울산 가고 있는 길이다. 내가 혼자 그 구경하고 있는 그냥 걸어가 내리면 조금만 있잖아.
This stop is Myeongdong, Myeongdong. You can transfer to the Red Line, line number 1.
前方到站是명덕 명덕站。まもなく
명동, 명동.
駅です。 영대병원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명덕역에서 1호선으로 갈아타신 후 영대병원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야, 운전하는 거 같은데.
그쵸.
왜?
승객 여러분, 내리실 때에는 출입문 가운데로, 타실 때에는 출입문 좌우측 화살표 방향으로 승객이 내리신 후 차례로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기대시거나 손을 짚으시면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이번 역은 남산, 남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계명 네거리, 최창현 기네스 전시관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amsan. Namsan.
이번 역은 청라언덕, 청라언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노량 또는 영남대학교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셔서 승강장 바닥에 안내선을 따라가면 2호선으로 갈아타실 수 있습니다.
This stop is Cheongna Hill. Cheongna Hill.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10.
前方到站是청라언덕, 청라언덕站。 마모나크 청라언덕, 청라언덕 駅です. 협탁병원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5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